지한이는 아직까지 좀 잠이 덜 깬 것 같은데 어제 너무 늦게 자가지고.
힘을 너무 많이 뺐어요. 뭐, 그 헤어나오지 못하죠. 이 체력을 못 받아주더라고요.
이지한 씨,
음,
어제 왜 이렇게 못 자게 했나요?
오랜만이잖아요. 다 풀어야죠.
<laughs> 너 때문에 지금 잠을 제대로 못 잤잖아. 아, 허리 아파. 아니, 너무 괴롭힌 거 아닙니까?
자, 가봅시다.
짜라짠. 네.
아, 그거 네가 네가 옛날에 사둔 거잖아.
너 이거 먹냐?
그거 너가 너가 사둔 거잖아, 그거.
이거 내가 사놨다고?
어, 난 필요 없어 그런 거. 아, 필요 없다고. 아유.
<laughs> 어때? 막 힘이 솟아?
음. 한잔 하실래요? 어.
어?
어? 혼자.
앞에 사람 있어요? 아.
왜?
아, 진짜.
아, 자지 마. 아, 왜?
아,
시금치를 많이 먹어야 돼. 응. 힘을 쓰려면. 응. 뽀빠이 마냥. <laughs> 어, 잘 먹는다. 어, 잘 먹는다.
아, 힘썼더니 배고프다.
<laughs> 뭐래? 너 이러려고 여기 오자 했지.
음. 힘 많이 쓰잖아.
<laughs> 단백질?
야. <laughs>